그거 두 가지만, 두 가지만 봤을 때 한 일억 이천 정도 매출이 났더라고요. 어, 이거를 이제 준비하면서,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찾아봤는데, 토끼로다가, 토끼 그림으로다가 한 사 년 동안 팔천만 원 정도 매출이 났었고, 그 다음에 스마일 그림으로다가 한 삼 년 동안 사천칠백 정도 매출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진짜 저도 이렇게 찾아보기 전에는 그냥, 아, 많이 팔렸지, 이런 생각만 했었는데, 생각보다 어, 두 가지 작품으로 매출이 좀 우리가 많았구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들어오세요. 여기 앉으세요.
사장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여기 딱 들어왔는데 그림들이 진짜 많은데 여기 어떤 회사인지 좀 알고 싶어서 그런데 좀 설, 설계 좀 해주실 수 있어요?
아, 네네. 아, 여기는 어, 온라인 그림몰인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작가들의 그림을 어, 캔버스로 제작해서 판매하는 온라인 그림몰이에요. 그래서 저희 한 십삼 년 정도 운영한 모모스케치라는 회사입니다. 저는 대표 최은수라고 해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조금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작가님들의 그림을 그리신다고 했잖아요.
네.
좀 어떤 작가님들의 그림을 그리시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.
네. 아, 네, 여기는 저희는 이제 작가들의 그림을 판매하는 플랫폼이라고 했잖아요. 회사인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제 그림도 있고, 어, 제 그림도 있고, 다른 작가님들의 작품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제 그림, 여기 있는 건 사실 제 그림이 거의 다 많이 있고, 이거는 원작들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거의 저, 제 그림이 많고, 보통의 작가님들의 작품은 그 작가님들 작업실에서 그려서 저한테 파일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이제 작업, 그 제작해서 나가는 어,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저희 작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직접 그 원작을 판매하는 것보다는 프린트를 해서 캔버스 액자로 짜서 그거를 이제 판매를 하고, 판매된 금액의 수수료를 작가님들한테 드리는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.
궁금한 게 하나 또 있는데 이게 그림 같은 거 하나 하면 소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?
네. 그림 그리는데, 그림 그리는 작품마다 너무 다른데, 뭐 좀, 어, 작품이 사이즈가 크거나 아니면 되게 디테일한 작품 같은 경우는 뭐 몇 주 걸릴 수도 있고, 빠른 그림 같은 경우는 진짜 두세 시간에도 그릴 수 있는 작품들이라서, 근데 그림마다 너무 다른 것 같아요.
네.
그림이 막 복잡한 그림 같은 경우 당연히 조금 더 오래 걸리고, 근데 작품의 스타일마다 제 작품 중에 좀 되게 단순한 그림이 있거든요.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진짜 한 시간에도 그릴 수 있는 작품도 있죠. 대신 작품을 그리는 거는 빠른데 그 작품을 구상하는 것까지는 조금 더 이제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.
프린팅해서 액자를 만들어 판매하신다고 하셨는데 액자는 어디서 따로 만드는 곳이 있어요?
아, 네. 지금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, 저희 같은 경우는 이- 지금 여기 있는 건 원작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촬영을 해서 액자를 만드는데 그 만드는 공장이 옆에 있어요. 그래서 옆에 작업실이 있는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직접 제조 시설을 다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이거 회사를 운영하면서 여태까지 계속 제조를 해서 같이 판매를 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촬영부터 그 다음에 뭐 제조, 액자 제조 이런 것까지 다 같이 이제 택배 발송까지 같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원작이 이제 너무 많이 쌓이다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, 그래서 프린트된 작- 액자 같은 경우는 주문 들어오면 제작을 해서 나가는 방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막 그림이 많이 쌓여있진 않아요.
두 개의 그림으로 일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셨다고 들었는데 두 개의 그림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?
아, 지금 저희가 제일 가장 많이 판매된 그림이 두 작품이 있더라고요. 물론 다른 것도 많은데 그냥 통계상 저희가 한번 검색해 봤더니 숲속의 토끼라는 작품하고 스마일데이즈라는 작품이 있거든요. 스마일 이제 그려져 있는 건데 그 두 작품이 어, 진짜 많이 판매가 됐더라고요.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하면서도 그 봤더니 우리가 많았구나 이거를 좀 실감했어요.
두 작품이 인기가 많은 비결이 뭐라고 보세요?
아, 지금 제가 그 저도 이제 고민을 해봤던 건데 숲속의 토끼랑 그 스마일 같은 경우는 둘 다 매력이 너무 다르거든요. 숲속의 토끼 같은 경우는 제가 그 그림을 그릴 때 그러니까 아이 방에 걸고 싶다, 그리고 아이가 있는 집에서 이거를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많이 그리, 그때 당시에 이제 그림을 그렸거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그림을 구상할 때 좀 색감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이제 소재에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저는 일단은 토끼라는 소재를 되게 좋아했어요. 그리고 귀여운 그림을 너무 좋아하고 좀 어, 색감 같은 경우도 초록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그런 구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전하고 싶었던 이제 메시지가 그런 아이들의 동심을 좀 표현하고 싶었고, 그 다음에 따뜻함, 그 다음에 어, 이런 공간, 어디에 어울릴지 이런 거를 좀 많이 고민을 하면서 그렸던 작품이에요. 토끼 같은 경우는. 근데 그게 좀 많이 담겨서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? 그냥 제가 판단하기에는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스마일 같은 경우는 스마일은 그때 당시에 코로나가 터졌을 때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막 좀 심적으로 지쳐있고 이럴 텐데 제가 약간 웃는, 혀- 웃는 얼굴을 좀 표현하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 당시에 약간 그런 그 스마일의 형태의 물건들도 많았어요. 유행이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. 트렌드적인 게 있었는데 저는 그 노란색의 그 웃는 얼굴이 보자마자 약간 해피바이러스가 생각이 났거든요. 그래서 보자마자 약간 사람들한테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림이다 라는 생각으로다가 그렸고, 근데 뭐 그 당시 그릴 때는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풍수적인, 풍수지리적인 의미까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노란색이 약간 행운을 불러온다, 뭐 아니면 금전으로 올려준다, 약간 이런 것까지 맞아서 그 당시에 정말 인기가 많았었어요. 그래서 그 작품이 그 당시에 진짜 한 삼 년 동안 그렇게 많이 팔릴 줄 저도 몰랐는데 진짜 많이 팔리게 됐었어요.
사전에 미리 많이 고민하고 그리셨다고 하셨는데 작품을 구상하고 판매까지 이어지기 위해 어떤 고민을 하셨나요?
예전에는 진짜 제가 그냥 그리고 싶은 거 막 그렸었거든요. 옛날에는 그냥 뭐 모작도 해보고 아니면은 그냥 스케치 드로잉도 해보고 그다음에 뭐 막 그 추상화도 그려보고 뭐 이것저것 많이 그렸었는데 이 사업을 하고 나서부터는 좀 달라진 게 좀 스토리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림에 내가 이거를 내가 그린 그림을 어디에 걸지, 그 다음에 누가 걸지, 어떤 사람이 보고 좋아해 줄지, 아니면 어느 공간에 걸려서 이게 그 공간에 어울리, 어울리게 될지 뭐 이런 거를 좀 생각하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좀 담고 싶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처음부터 좀 실, 그러니까 그 스토리를 좀 생각해서 넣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이야기, 이 그림에 이제 어떤 이야기를 담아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제 보여질까, 뭐 이런 거를 좀 담아서 그리게 돼서 예전보다는 좀 그림의 스토리를 담는데 좀 더 많이 이제 집중해서 하고 있어요. 어, 그림 그리기 전에는 특히나 약간 트렌드적인 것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트렌드적인 거를 생각해서 약간 그 시대에 약간 트렌드가 있거든요. 그 뭐 유행하는 색감이라든지 아니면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하죠. 근데 제가 그리는 스타일도 있지만 거기다가 약간 트렌드적인 거를 좀 반영해서 그림이 나올 때 그런 이제 구상도 같이 들어가는 편이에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림이 그려질 때 약간 저 같은 경우는 확장성까지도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예를 들어 뭐 굿즈 같은 거로 나올 수 있잖아요. 그림 같은 경우 저희가, 제 그림 같은 경우 회화가 많지만 저희 작가님들 중에 일러스트 작가님들도 있으시고 그래서 그런 일러스트 작가님들 작품 같은 경우는 약간 뭐 컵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굿즈의 상품으로 많이 나와요. 뭐 가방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핸드폰 케이스도 나올 수 있고 이런 굿즈 상품으로도 많이 나오는데 지금 저희 같은 경우 그래서 제 그림, 저희 그림 중에 하나인데 코끼, 아니 그 뭐지? 호랑이 그림으로다가 스타벅스랑 콜라보해서 컵으로 나왔었어요. 그래서 텀블러나 이런 머그컵으로 나왔었는데 그렇게 약간 확장이 될 수 있는 어, 디자인까지도 생각을 하면서 이제 작품 활동을 할 때 약간 염두에 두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진짜로 그렇게 상품으로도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액자에서도 액자 그냥 그 단순한 액자가 아니라 액자에서도 다른 쪽으로 예를 들어서 뭐 티비에 디자인이 나오기도 하잖아요, 요즘에는. 그래서 그런데도 이제 이미지가 나올 수 있는 것까지 저희는 이제 구상을 하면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어요.
인기가 많은 작품도 있지만 인기가 없는 작품도 있을 것 같아요. 실패한 경험담도 들려주실 수 있어요?
아, 네, 당연히 있죠. 아, 진짜 뭐 엄청 많아요. 망한 거 엄청 많은데 <laughs> 다 성공하지 않았으니까. 왜냐면 제가 막 진짜 백 점, 이백 점을 그렸으면 그중에 사실 잘 팔리고 성공한 거는 뭐 손에 꼽아요. 몇 점 안 되기 때문에. 근데 그중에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실패한 건 좀 추상화 쪽이었긴 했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저는 약간 구상화를 잘하는 편인데 제가 또 약간 꽂힌 거예요. 그 추상화가 너무 멋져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추상화를 좀 해볼까 하고서는 막 연작을 막 좀 몇 작품을 하고, 그 다음에 또 제가 그때 한국화가 너무 멋져 보여가지고 한국화 작품도 좀 해보고 여러 가지 많이 이제 시도를 했다가 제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그게 어색한 거죠. 그림에서도 어색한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저는 근데 마음에 들었거든요. 제 작품이니까 마음에 들었는데 판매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올려는 놨는데 판매가 진짜 하나도 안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망했구나, 이 시리즈는 좀 아니구나 하고서는 그냥, 음, 그냥 말았던. 근데 어쨌든 올라가는 있어요. 올라가는 있지만 이제 제 눈에 예쁜 거랑 사람들이 많이 구매해주고 찾아주는 거랑 좀 차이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이게 아, 제가 생각해도 약간 좀 어렵다 약간 이렇게 했던 작품도 진짜 안 팔리는 경험을 했죠, 그때.
또 아까 실패했던 것 중에 또 하나는 약간 너무 유행을 쫓아가려고 했던 것도 있거든요. 왜냐면 뭐 트렌드를 맞아야 된다 막 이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막 유행했던 거를 막 따라서 그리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것도 진짜 완전 폭망해서 실패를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또 느낀 게 약간 내 색깔을 잃으면 안 되는구나. 내가 원래 그리던, 내가 추구하고자 했던 그림과 그 다음에 사람들과 여태까지 소통해왔던 그림들이 있는데 그거를 좀 또 놓고 자꾸 너무 유행을 쫓아가다 보니까 그게 사람들하고의 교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그렸을 때. 그러다 보니까 판매로도 안 이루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도 공감해주지 못해요. 제가 그림을 그렸을 때. 왜냐면 어, 제가 그린 유행하는 그림들은 어디에도 있거든요. 근데 내 색깔의 내 그림은 나한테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좀 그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가야 된다는 생각을 그때 또 한 번 했죠. 근데 이거를 사실 지금에서야 아는 거지 그때 당시에는 좀 몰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실패를 해봐야지 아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실패했을 때는 좀 좌절하고 약간 아, 막 가슴이 답답하고 막 이랬는데 그렇게 실패하고 나서 느껴진 거죠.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그 시간들이. 그래서 실패도 좀 필요하구나. 그때 좀 많이 성장을 했죠.
두 작품이 성공한 이후 어떤 변화가 있었고 그 그림들이 실제로 인생을 어떻게 바꿔줬는지 궁금한데요.
어, 어, 두 작품이 성공하고 일단은 통장 잔고가 좀 <laughs> 넉넉해지고, 근데 진짜로 우스갯소리지만 어, 매출이 올라가더라고요. 매출이 쌓이더라고요. 돈이 쌓이고 진짜 어, 판매되는 게 눈으로 막 보이니까 너무 좀 설레었고, 일단은 제 작품이 예전에는 제가 그림을 계속 그렸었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는 그냥 저 혼자 보고 좋은 거예요. 그냥 그림, 제가 그린 그림을 보고. 근데 그런 작품이 판매가 됐잖아요. 판매가 돼서 사람들이 이제 그 그림을 보고 또 되게 좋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그런 그림을 또 구매를 해주시고, 그런 과정들에서 저, 저는 좀 자존감도 되게 <laughs> 높아지고 자신감도 높아지고, 그러면서 약간 저도 되게 많이 성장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서. 그래서 좀 경제적으로도 좋아졌고, 그 다음에 마음적으로도 아, 내 작품이, 근데 옛날에도 너 그림 잘 그린다 이런 소리 진짜 많이 들었는데 그냥 거기서 어떻게 보면 끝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증명이 됐잖아요. 제가 그린 그림들이 판매가 되니까 그 다음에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지고, 근데 그게 에스엔에스에 이제 막 올리면서 사람들이 또 막 피드백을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어, 작품, 작가님 작품 너무 좋아요. 아니면 작가님 작품 집에 걸었더니 마음이 너무 좋아요. 아니면 뭐 기분이 너무 좋아요. 행복해요. 이런 리뷰들을 보면서 어, 진짜 내 작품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줄 수 있구나. 이거를 진짜 느끼면서 약간 가슴이 되게 먹먹했던 시간도 있었어요. 그래서 그때 아, 이렇게 누군가한테 그 그림을 공유하고 보여주고 판매를 하는 일이 이렇게 좀 가슴 벅찬 일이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고, 좀 다른 분들도 이런 거 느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면서 저희가 그때 작가님들도 많이 만나게 됐고 많이 작가님들한테도 좀 소개해드리게 됐던 것 같아요.
이렇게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려면 마케팅 홍보나 전략도 한몫했을 것 같은데 작품을 알리는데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궁금한데요.
어, 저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는 사실 뭐 광고, 홍보 이런 거 잘 모를 때였거든요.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는데 그냥 에스엔에스 해야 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주로 활용을 했고 인스타그램에 그냥 제가 그리는 그림 과정을 공유를 했어요. 그래서 어, 저는 오늘 무슨 그림을 어떻게 이제 그리고 있다 뭐 이런 거 영상으로 찍어서도 올리고 사진으로, 그때 당시에는 사실 릴스가 없을 때라 그냥 사진으로 많이 보여드렸어요. 사진으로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뭐 짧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는데 그때는 이제 어, 사람들하고 소통을 되게 많이 중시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걸 그리면서 어떤 느낌이었는지 아니면은 어떤 마음으로 그리고 있는지를 많이 보여드리면서 댓글, 댓글로 소통을 했죠. 그래서 고객님들, 아니, 그, 보시는 분들이 어, 어떤, 어떤 색깔이었으면 좋겠다, 좋겠어요. 막 이런 피드백을 해주시면 그것도 진짜 반영하기도 하고, 아니면은 뭐 토끼, 토끼가 너무 귀여워요. 뭐 토끼가 뭐 한 마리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면, 아, 진짜 그 다음에는 아, 진짜 두 마리를 그려볼까? 이런 고민도 했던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약간 피드백도 서로 주, 주고받으면서 약간 소통을 많이 했던 시기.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런 소통으로 인해서 판매됐던 게, 그러니까 돈을 들이지 않고도 에스엔에스 활용만으로도 정말 좀 많이 판매가 됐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
많은 작품을 만드는 것보다 한 작품을 기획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뜻일 텐데 이 부분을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저도 처음에는 진짜 다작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많이 그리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다양한 스타일로다가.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진짜 중요한 거는 한두 작품이어도 좀 더 진정성 있는 스토리와 그 다음에 나의 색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이 필요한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진짜 한두 작품에서 매출이 거의 다 났기 때문에 많은 작품이 필요하다고 진짜 생각하지 않아요. 그래서 작가님들 같은 경우는 뭐 한 거의 스타일 다 그리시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약간 나의 색깔을 유지하면서 한 작품으로다가 좀 쭉 오는 게 맞았구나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작품은 제가 봤을 때는 어, 완성도랑 그 다음에 사람들이 얼마나 공감해 주는지 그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수보다도 작품의 막 개수 뭐 그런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. 제가 운 좋게 두 작품으로다가 이렇게 성과를 냈지만 제가 이렇게 치열하게 약간 싸웠던 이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성과가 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여기서 잠깐만요. 혹시 내 그림도 과연 팔릴 수 있을까? 궁금하셨던 분들 계시죠? 그래서 제가 내 그림이 팔리는 그림인가 아닌가를 간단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정리해뒀어요. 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댓글에 안내된 노션 링크로 들어가셔서 신청해주세요.
아까 제조실도 보여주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지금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네네. 보여드릴게요.
아, 되게 좀 정신없긴 한데 들어오세요. 일단 그냥 현장감 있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여기서 거의 다 제작을 해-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기 컴퓨터로다가 어, 컴퓨터 작업을 해서 인쇄를 해서 여기서 이제 출력을 보내면 이 기계에서 인쇄가 돼서 그 다음에 이렇게 캔버스 천으로다가 이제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액자를 저희가 이제 나무에다가 좀 붙여서 어, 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여기서 포장까지 다 해서 하고 있어요.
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나도 할 수 있을까, 나도 그림으로 수익을 내볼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그분들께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?
아, 네. 저도 사실 이거, 이 사업을 하기 전까지는 너무 평범한 그냥 그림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뭐 아무것도 진짜 할 줄 몰랐고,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어, 오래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저는 할 수 있다고 봐요. 저는 사실 이거 그림 이제 하기 전에는 강사였고, 그냥 뭐, 뭐 벽화 같은 거 했었고, 그렇게 수익을 내던 사람인데, 지금 이렇게 온라인으로 다 그림을 팔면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확장이 됐잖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처럼 다 평범했던 사람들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누구나 할 수 있고 그냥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시작해서 저는 했고 누군가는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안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모모스케치라는 사업을 하면서 진짜 작가로서의 어떻게 보면 역량도 커졌다고 보거든요. 전시도 사실 많이 이걸로 통해서 많이 하게 됐고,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는 다른 것보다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셨으면, 도전을 한번 해보셨으면 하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도와드릴 수도 있으니까 좀 도전을 해보시면 어떨까, 좀 용기를 좀 가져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궁금하신 거 많으실 것 같아요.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한 영상도 한번 기획해서 제작해서 올려드려 볼게요. 음, 이런 보신 영상 앞으로 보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, 어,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